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비난하여
네가 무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베드로가 그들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
내가 욥바시에서 기도할 때에 황홀한 중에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이 내 귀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려 내 앞에까지 드리워지거늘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 내가 이르되 주님, 그럴 수 없나이다. 속되거나 깨끗하지 아니한 것은 결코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고 하지 말라 하더라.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 마침 세 사람이 내가 유숙한 집 앞에 서 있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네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 그가 너와 네 온 집이 구원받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그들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이기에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그들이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오늘 말씀은 베드로의 증언과 교회의 승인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베드로가 욥바에 있을 때 가이사랴의 주둔군으로 있던 고넬료가 사람을 보내어서 말씀을 듣고 회개했던 이야기를 또 오늘 본문에서는 연장선에서 이야기를 합니다. 이 이야기를 이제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까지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예루살렘 교회로 가서 이러이러한 상황을 보고할 때 당시에 할례자들이 있었는데 할례를 따지고 이건 유대인들이죠. 그래서 유대적 관습에 있는 그들이 베드로를 비난합니다. 왜냐하면 그들도 여전히 하나님의 역사에 대한 이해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연장선상이지만 자칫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내가 가지고 있는 선입견이나 편견으로 또는 전통으로 막을 수 있고 비난할 수 있는 상황이 생겨버리는 내용입니다. 그에 대해서 베드로가 이 일이 어떻게 이루어진 일인지에 대한 쭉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을 내가 어찌 안 할 수 있느냐라고 했을 때 결국은 이 예루살렘 교회가 그 일을 받아들이고 함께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어 가시는 것을 이제 용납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먼저 우리가 좀 살펴볼 것은 베드로도 처음에는 할례자였기 때문에 하나님의 어떤 그 환상 가운데서 이렇게 자기들의 종교적 율법, 그러니까 이것을 코셰르라고 하는 먹는 규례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유대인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코셰르의 법을 지킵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겁니다. 우리가 성지순례를 가거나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고추장 안 먹고 또 김 안 먹고 그러면 무척 힘듭니다. 그래서 밥을 먹을 때 가끔가다 고추장이나 뭐 김이나 이런 걸 들고 갑니다. 그래서 어떤 식당에서 우리가 못 모르고 꺼내잖아요. 그러면 금세 거기에 종업원이 달려와서 이 접시를 들어서 그냥 깨뜨려 버립니다. 그리고 접시나 이 나이프나 포크를 그냥 쓰레기통에 버려버립니다. 왜냐하면 종교적 율례를 어겼다는 것이죠. 그래서 허락된 곳에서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끔은 가이드하는 분들이 하는 이야기가 여기는 고추장 갖고 나와도 돼요. 그러고 먹을 수 있고요. 안 그러면 갖고 나가면 큰일 납니다. 이제 그런, 지금도 그러한데 옛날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 먹는 규례가 엄청 까다로웠습니다. 그리고 예를 들면 지금도 유대인들은 이 코셰르 법칙을 지키면서 아침에는 커피를 마시지 않습니다. 왜 커피를 마시지 않냐면 아침에 보통 먹을 때 빵과 햄을 먹습니다. 빵과 햄과 치즈를 먹거나 이렇게 하는데 빵과 햄을 먹는데 이들이 뭘 안 먹냐면 우유와 커피를 안 먹습니다. 그 이유는 성경에 보면 어미 젖에 새끼를 삼지 말라 이렇게 이야기를 해서 마치 햄을 먹고 우유를 먹으면 뱃속에서 삶는 것과 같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하나님의 말씀에 어긋나기 때문에 이렇게 먹으면 안 된다라고 해서 먹지 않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고기를 먹을 때도 고기 안에 핏물이 남아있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완전하게 빼서 먹기 때문에 사실 고기가 맛이 없지요. 그런 상황들이 지금도 지켜지고 있는 내용들입니다. 그 이외에도 수많은 법들이 있습니다. 그렇게 음식을 먹고요. 심지어 이들은 음식을 먹을 때도 손을 씻지 않으면 먹으면 안 되는 겁니다. 그런데 손을 씻는 것도 그냥 씻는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 우리는 지금 컵이나 이런 바가지 같은 것들이 귀가 하나만 달려 있는데 거기는 귀가 두 개가 달려 있습니다. 한 손은 더러워졌기 때문에 더러운 곳을 또 잡으면 내 손이 다 더러워지기 때문에 이쪽 귀를 잡고 다른 쪽 귀를 잡고 이렇게 해서 지금도 손을 씻고 식사를 하게 되는 그런 코쉐르의 법이 있어서 지키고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사회적 전반에 걸쳐서 이것이 굉장히 강력하게 지금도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당시에 이거 얼마나 철저했겠습니까? 지금은 예루살렘에 가면 예루살렘에 유대인들만 사는 것이 아니라 외국에서 온 사람들도 살아가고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열려있는 사회인데 이때 당시에는 완전히 닫혀있는 사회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그들이 그 코쉐르 법칙을 벗어난 사람들과 함께 식사한다, 이방인들과 함께 식사하지도 않습니다. 바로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굉장히 불편했던 이야기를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자기에게 비난하는 것을 화내지 않습니다. 그리고 차근차근 왜 이런 일들을 하게 되었는가라는 것을 설명을 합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는 우리가 개인적으로 적용을 하자면 이런 겁니다. 누군가가 잘 모르고 이야기를 했을 때 우리는 감정적인 대응을 해서는 아니 된다는 겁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자세하게 설명을 하고 이해를 구하는 모습이 우리에게 있어야 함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사실 여러분, 우리 한국 사회의 사람들을 보면 굉장히 감정적입니다. 그래서 나와 다르면 이렇게 잘 이해하고 설명하고 받아들이려고 하기보다도 오히려 일단은 부정하고 안 하려고 하는데 오늘 유대인들과 비슷한 것이지요. 사실 그렇게 해서는 아니 됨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예루살렘 교회가 결국은 하나님의 어떻게 역사하셨는가를 자세하게 설명할 때 교회가 용납합니다. 그리고 자기들도 변화가 되어지는 모습으로 서게 되어지는 겁니다. 제가 한국에 돌아와서 종종 그런 이야기를 했더랬습니다. 한국 교회가 상당히 바리새화가 되었다, 그런 이야기를 종종 드렸었는데요. 우리 교회만이 아니라 일반적으로 한국 교회가 그렇습니다. 내가 가지고 있고 내가 알고 있는 것이 무조건 법이고 이것이 진리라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우리가 예배 시간이 11시다 그러면 이걸 바꾸면 큰일 나는 줄 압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게 아니라 예배를 드리는 것이 중요한 거거든요. 근데 사람들은 어디에 멈추냐면 시간에 매이고 또 예배 순서를 이렇게 바꿨다 저렇게 바꿨다 이게 법인데 맨날 이러고 싸우는 거예요. 여러분, 이거는 전부 다 비본질적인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옳은 것이고요. 만일 전통을 가지고 따지자고 하면 저녁에 예배 드리는 게 대예배가 맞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나 그 초대교회 때는 다 일 끝나고 와서 저녁에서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그게 맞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11시에 예배를 드렸기 때문에 11시에 예배 안 드리면 예배가 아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한다면 이거는 너무 바리새적인 모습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좋은 전통으로 잘 지켜가자. 예를 들면 예배 시간을 11시로 정했으니까 모두가 그 전에 와서 예배를 준비하고 예배 잘 드리자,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그렇지 아니하고 뭐 시간이 바뀌었거나 순서가 바뀌었거나 그러면 예배 틀렸어요, 예배 안 드리는 거예요. 또는 우리가 찬송가를 부르지 않고 다른 CCM이나 가스펠송 찬양을 하며 그건 예배 안 드리는 거예요 라고 이야기하면 사실은 바리새화가 돼버린 겁니다. 왜냐하면 우리 찬송가의 3분의 2 이상이 복음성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좀 열려있고 자세한 설명을 잘 알아들어야만 합니다. 또 어떤 이들은 이렇게도 이야기를 하는 경우를 들었습니다. 좀 설명을 하려고 했더니 하는 이야기가 그냥 몰라 몰라, 나 원래부터 한 대로 그냥 알아서 내가 믿을래, 이렇게 이야기가 돼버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런 태도들은 잘못된 태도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덮어놓고 믿는 게 아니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펴서 어떤 내용인지 또 어떻게 우리가 믿어야 되는지를 잘 알고 믿어야만 합니다. 오늘 처음에 무할례자들이 그런 문제들을 비난했던 이유가 자기들의 생각과 이런 것들을 뛰어넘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생각에 갇혀서 비난하는 것이죠. 예를 들면 우리가 보통 그러지 않습니까? 지금이야 서울에 자주 갈 수 있습니다만 과거에는 서울 가는 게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서울 가본 사람이 이기냐 안 가본 사람이 이기냐, 서울 안 가본 사람이 이긴다는 속담이 오죽하면 나왔겠습니까? 사실은 누가 갔다 온 사람이 이러이러이러한 일이더라 라고 하면 우리가 마음에 열린 자세가 되어서 경청하고 그것에 따라서 우리의 생각이나 여러 가지의 견문을 넓힐 필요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 면에서 초대교회의 모습, 예루살렘의 교회의 모습은 어땠느냐? 처음에는 그들이 알지 못해서 비난했지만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자세한 설명을 들은 이후에는 자신들의 변화가 이루어졌고 그 변화를 통해서 세계 복음화의 역사가 이루어졌음을 오늘 성경에서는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사도 베드로는 또한 이야기하기를 하나님이 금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성령을 보내사 그들에게도 성령을 받게 하셨기에 내가 누구이기에 내가 그것을 막느냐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이런 자세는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입니다. 우리가 교회 사역을 하고 하나님의 역사를 하다 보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 때문에 막을 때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행해야 될 것은 하나님께서 일하시고자 하는 것이라면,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루어 가시는가를 볼 줄 알아야 됩니다. 저도 교회 사역을 하고 외국에 사역하고 선교 사역도 해보았는데 자기 생각에 갇혀서 하나님 일하심을 방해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있습니다. 의외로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또 어떤 경우는 목사가 싫어서, 어떤 경우는 누가 하는 게 싫어서 막는 경우도 있고요. 어떤 경우는 잘 몰라서 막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좀 더 신앙이 성숙하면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이라면 나를 내려놓을 줄 알아야 됩니다. 내 주장도 내려놓을 줄 알아야 되고요. 하나님 어떻게 일해 가시는가에 나를 변화시켜야 되는 겁니다. 바로 그런 모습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베드로가 또 초대교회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모를 때와 다르게 이제 알고 난 이후에는 변화가 이루어져서 교회가 한마음으로 동참하고 또 이방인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서 교회 복음화의 역사, 선교의 역사가 이루어졌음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 면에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것은 많은 일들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대응하지 말고, 그리고 내가 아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정죄하지 말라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사실 제가 우리 한국교회 목회자들이나 또는 많은 분들하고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좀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내가 배운 것, 아는 것, 책 한두 권 읽고 그것이 전부이고 진리인 것처럼 너무 자기 주장이 강합니다. 오히려 좀 더 견문이 넓고 책을 많이 읽어보고 그렇다 보면 좀 더 여유 있고 유연성이 있을 필요가 있는데 그것이 많이 떨어져 있는 우리 한국 교회와 목회자들의 모습입니다. 교인들도 말할 것도 없겠죠. 목회자가 닫혀 있으면 교인들은 더 닫혀 있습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될 일들이 바로 하나님의 복음의 역사는 내 생각, 내 전통, 내 습관을 뛰어넘어서 역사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내 이 좁은 소견으로 하나님의 역사와 일하심을 제한하지 않아야 됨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러게 여러분, 오늘 아침에 기도하실 때 또 한국 교회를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원하고요. 또 우리 자신도 하나님, 내가 행여라도 내 좁은 소견과 또 내가 살아왔던 삶의 방식과 전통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제한하거나 비난하거나 하지 아니하도록 내 생각과 또 사고를 열어주옵소서. 그런 고백 속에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고 살아갈 수 있는, 또 하나님의 일하심이 그 자리에 있다면 나도 함께 하겠습니다. 그렇게 초대교회와 같은 신앙으로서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께서 일하심 속에 처음에는 깨닫지 못해서 비난하고 또 때로는 어찌할 바 몰라서 있었던 모습이지만 하나님의 일하심을 알게 되었고 깨닫고 보고받았을 때 그들이 자신들의 생각의 틀을 깨뜨리고 전통을 깨뜨려서 하나님의 역사에 헌신했던 초대교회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자신도 내 것에, 내 경험에, 내가 아는 것에 갇혀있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고 나아가며 하나님의 일하심이 나타날 때 거기에 순종하고 내 생각을 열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시고 또 우리 한국교회가 바리새적인 상황을 뛰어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초대교회 모습을 닮아가는 모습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기다려주겠니? 나의 열심. 우리 함께 찬양합시다. 사랑하는 내 딸아, 우리 함께 고백하기 원합니다. 나의 열심으로 이루 조금 느린 듯해도 조금 느린 나의 열심으로 이루리라.